시월 일일부터 각 고속도로 휴게소에 있는 화물차 라운지를 이용할 때 큐알코드를 인증을 해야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플레이스토어에서 앱을 깔아야 됩니다. 올게이트라는 어플이 있거든요. 얘를 설치를 하고요. 인증을 한번 받으셔야 됩니다. 일종의 회원가입을 하는 거죠. 이거는 지금 제가 업무용으로만 쓰는 세컨 폰인데, 여기서 이렇게 핸드폰 번호를 입력을 하고 앱 이용 등록을 누릅니다. 핸드폰, 휴대폰 본인 인증을 하면 됩니다. 유 플러스 문자로 인증하기. 아, 귀찮네요 이거. 인증 확인. 이거는 제가 제 승용차를 한번 인증을 해볼게요. 왜냐면 화물차는 당연히 될 건데 승용차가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냥 뭐 다마스 이렇게 주요 노선은 그냥 아무거나 찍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체크하고 그래서 체크 됐습니다. 그냥 승용차 아무거나 해도 회원 가입은 되네요. 화물차만 해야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지금 안성휴게소에서 오일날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핸드폰에서 어플을 켜보겠습니다. 이거 올게이트 하면은 이렇게 바로 큐알코드가 되고요. 바코드를 어디다 대는 거야? 오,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사용법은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아주 간단합니다. 앱만 열었다 하면은 그냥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저는 이거를 굳이 왜 지금 실행을 하는 건지 조금 의문이기는 해요. 사실 화물차 라운지가 이제 화물차 기사님들이 주로 쓰는 곳이긴 하지만, 어, 솔직히 여기 고속도로를 유료로 사용하시는 다른 분들도 뭐 누구나 다 사용할 수 있는 시설이긴 한데, 음, 모르겠어요. 어떤 의미에서 요걸 시행을 하고 있는 건지. 뭐 관리가 조금 더 잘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다가도 꼭 그렇지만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고요. 뭐 여하튼 그거는 좀 더 두고 보면 알겠죠. 어떤 효과가 있는 건지. 여하튼 당장 쓰실 분들은 이렇게 앱을 깔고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가입하고 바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